젊은이들에게 전하는 지혜로운 말씀. 얘들아, 세상은 언제나 너희에게 많은 요구를 한다. 더 빨리, 더 많이, 더 치열하게 살아가라고 말하지. 하지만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 몸과 마음의 기운은 한정되어 있다는 사실이다. 겨울에 나무가 잎을 떨구고 뿌리에 힘을 모으듯 사람도 때로는 쉬고 기운을 모아야 한다. 무리하게 달리다 보면 작은 바람에도 흔들리고 감기 같은 작은 시련에도 크게 쓰러질 수 있다. 또 하나, 너희 삶의 주인은 너희 자신이다. 신도, 조상도, 점도, 남의 말도 너희 인생을 대신 살아주지 못한다. 남에게 기대어 살면 방향을 잃고 결국 남의 길을 따라가게 된다. 하지만 스스로 힘을 키우고 주체적으로 살아간다면 어떤 바람이 불어도 흔들리되 꺾이지 않는다. 삶은 무릎 꿇고 빌며 얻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노력하고 사회의 보탬이 되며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빛나는 것이다. 업장은 기도나 돈으로 사라지지 않는다. 오히려 너희가 열심히 배우고 일하고 사랑하며 살아갈 때 자연스럽게 녹아내린다. 그러니 젊은이들아, 몸을 아끼고 기운을 지켜라. 남에게 휘둘리지 말고 너희 뒤를 걸어라. 세상에 기여하며 멋진 인생을 살아라. 그렇게 할 때 너희는 어떤 겨울바람에도 꿋꿋이 서 있는 큰 나무가 될 것이다.